비술나무가 이렇게 이제 잎사귀가 많이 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꽃이 열매로 변해서 열매가 이렇게 다 익었습니다. 다 익어서 이렇게 이제 떨어질라고 합니다. 비술나무의 이 열매는요, 이 느릅나무과 열매들 중에서 제일 동그랗다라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동전같이 붙어 있는 거 있죠? 예, 이렇게. 자, 이렇습니다. 비술나무 잎사귀도 한번 보시고요. 느름나무 같은 경우는 털이 많은데 비술나무에는 털이 이렇게 없습니다. 이렇게 참느릅나무 같이, 참느릅나무 같은 경우는 가을에 꽃이 피죠.